언제가 적기입니까? 언제 뭘 해야 됩니까? 했을 때 실제 우리 한 10개월 정도 되면 아이가 일어서잖아요.
네.
네.
그래서 10개월 때부터 이제 걷기 시작하고 좀 이제 뛰고 이제 그런 활동을 하는데 문화센터 같은 데 가게 되면 0세부터 하는 수업이 또 있어요.
예?
오, 어떻게 하죠?
네,
뭘?
영세가?
0세부터 수업이 있어요.
네.
애기한테 기는 걸 가르치나요?
기는 거?
<laughs> 제가 실제 현장에서 7개월 아이들 가르쳐 봤거든요.
네.
오, 네.
말귀 못 알아듣고 서질 못하고 하니까 그날 수업이 1시간이었는데 <laughs> 아주 힘들었어요.
<laughs>
네.
네, 나중에는 보니까 이제 엄마가 같이 하는 수업이 됐었는데 한 10개월 정도 이제 전후로 해서 이제 체육을 시작을 하는 게 좋고요.
<laughs> 네.
초보적인 단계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가지고 아이들이 줄넘기를 할 때에도 줄넘기를 뛰어봐 했을 때 4세, 5세가 어떻게 줄넘기를 하겠어요.
그렇죠.
하지만 초보 단계가 있어요. 기초 단계.
아.
그 단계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아이들은 그 단계를 했을 때 6, 7세가 되면 기초가 되기 때문에 더
어.
아, 좀 더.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아.
음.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 태권도 같은 경우에 양손 양발을 쓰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6, 7세가 딱 좋아요.
6,
아하.
실제 5세는 태권도 그 사범이나 관장님들이 아이들 다루는 스킬이
7세.
예, 맞아요.
조금 부족하세요.
음.
네.
예, 그래서 6세, 7세가 좀 나으실 것 같고요. 수영은 한 6세 정도.
음.
예, 그다음에 한쪽 근육만 쓰는 그런 이제 뭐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잖아요.
네.
예.
테니스?
그런 것들은 예, 검도라든가
테니스라던가. 네.
검도?
예, 보법이 한쪽, 발이 한쪽으로 나온다든가 한쪽을 쓰는 것들은 가능하면 좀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아하. 아.
음.
생각을 합니다.
음.
발레 같은 경우나 요가 같은 경우에도 한 6세, 뭐 5, 6세 그 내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그게 사실은 가장 늦은 방법이에요.
어.
그래요.
왜냐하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재형 씨처럼 이것저것 자꾸 시키고 결과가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는데 실제 운동에는 운동의 효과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음.
뭐 근지구력이라든가 뭐 평형성이라든가 집중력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다 나눠져 있는데 그 부분들은 학원에 보내지 않고도 하루 정도만 관찰을 하게 되면
네.
음.
놀이 활동을 할 때 관찰하게 되면 그 아이에 대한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어.
음.
예를 들어 가지고 정신없이 산만한 아이들 있잖아요.
네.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이 빠릅니다.
어허.
말이 빠르고 눈동자의 안구 움직임도 빠르게 되면서 말이 빠른 아이들은 두뇌가 빨라요.
네네.
그리고
음.
그렇죠.
생각이 빠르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빨라지게 되거든요.
네.
음.
빠른 아이들은 격기, 뭐 태권도라든가 격기라든가 아니면 뭐 달리기라든가 그 심박수가 빨라지는 그런 운동들에 최적화되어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네네. 어허.
그러니까 동적인 아이들이죠.
네.
음.
정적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집중해서 몰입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네.
그런 아이들은 스포츠에서 보게 되면
장구?
사격이라든가
네.
예.
양봉.
아니면 어떤 그런 양궁이라든가 그런 것들 집중할 때 최적화된 아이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아이들은 심박수가 빨라지게 되면 호흡 조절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아이들의 놀이하는 그 하루를 잘 지켜보시게 되면 아, 이 아이가 어릴 때 근력이 이상하게 다른 애보다 많다라고 하면 커서도 그게 유지가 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거든요.
음.
네.
어.